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이번 미션은 어둠의 수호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게 이 맵이 상당히 짜증나는 맵입니다. 개인적으로 가다가 조금 버벅일 수도 있습니다. 본능적으로 가는 거라서 네, 최선을 다해서 짧은 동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按針様、待ちわびておりました。さあ、共に戦いましょう。
경계했습니다. 오른쪽 go go. 근데 여기 오면 들키게 되어 있습니다. Go go. 오른쪽이죠. 여기서 이거를 건너야 됩니다. 이제 왼쪽 편. 그러면서 끝으로, 여기가 마지막이라서, 자, 그 다음에 좌우를 살핀 다음에 숨고 은신이 안 되죠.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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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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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뒤로 돌아와서 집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 열고 조심스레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왼쪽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애드가 되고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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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통과합니다. 그러면 바로 네임드입니다. 이때 뒤로 가서 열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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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감사합니다. 물고기 다리였습니다.